이천십칠 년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십 대 최우수 선수 감독 다섯 번째 자리에는 기관차 체육단의 공훈체육인 리문심 선수와 인민체육인 김춘희 감독이 차지했습니다. 재능의 싹을 찾아주고 키워준 어머니 조국에 승리의 포고를 드릴 결의를 안고 이천십칠 년 아시아력기 선수권대회 여자력기 육십삼 킬로그램급 경기에 진출한 리문심 선수는 지구도 통째로 들어올릴 야심만만한 배짱으로 빠른 순간채기와 바다앉기 등 연결 동작을 원만히 수행함으로써 끌어올리기에서 백육 킬로그램을, 추켜올리기에서 백삼십일 킬로그램을 들어올려 각각 일 등을 쟁취하고 종합 일 위로 세 개의 금메달을 쟁취하는 자랑찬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리문심 선수는 제이십구 차 여름철 세계대학생 체육경기대회 여자 력기 육십삼 킬로그램급 경기에서도 영예의 금메달을 쟁취했습니다. 실력과 노련한 경기 기술로 노력영웅 인민체육인 림정심 선수와 공훈체육인 리문심 선수와 같은 세계적인 격기 강자들을 훌륭히 키워내서 우리 인민들 속에 널리 알려진 기관차 체육단의 인민체육인 김춘희 감독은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에 이어 이천십칠 년에도 십 대 최우수 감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십 대 최우수 선수 감독 여섯 번째로 선정된 사이오 체육단의 공훈체육인 신철범 선수와 공훈체육인 리철남 감독입니다. 지난 시기 여러 국제경기들에서 훌륭한 경기 성적을 보여주어 아시아의 힘장사로 소문난 신철범 선수. 신철범 선수는 투르크메니스탄에서 진행된 이천십칠 년 아시아 력기 선수권 대회에서 스물아홉 개 나라와 지역의 선수들을 물리치고 추켜올리기에서 금메달을, 끌어올리기에서 은메달을 쟁취하고 종합 일 등을 해서 라몽새 공화국기를 펄펄 휘날렸습니다. 또한 제이십구 차 여름철 세계대학생 체육경기대회 남자력기 육십이 킬로그램급 경기에서 종합 삼백삼 킬로그램의 성적으로 일 등을 하고 금메달을 쟁취했습니다. 누리에 떨치는 내조국의 옥센 기상을 높은 체육경기 성과로 빛낼 애국의 한마음을 안고 뿌리가 되고 밑거름이 돼서 수많은 력기 강자들을 키워낸 사이오 체육단의 공훈체육인 리철남 감독은 이천십칠 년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십 대 최우수 감독이 됐습니다.